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관절을 망가뜨리고 있다고? 관절을 망치는 습관과 관절에 좋은 음식까지 알아볼게요. 딸아가기. 안녕하세요. 저희는 엄마를 위해서 정보를 만드는 유튜브 정보 채널 딸아가기입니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죠. 이런 날씨에는 심장질환과 특히 관절을 조심하셔야 돼요. 차가운 공기는 무릎관절 주변의 혈류량을 감소하게 만들고 근육과 인대 또한 경직되기 때문에 관절이 쉽게 상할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또한 추운 날씨는 운동량을 줄이게 만들고 빙판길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겠지요. 그래서 오늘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관절을 망치는 최악의 습관과 관절에 도움을 주는 음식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딸아가기. 첫 번째 습관. 나쁜 자세로 일어서는 습관. 누워있거나 앉아 계시다가 일어서는 동작. 이 동작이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단순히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본인 체중의 약 두 배에서 세 배의 하중을 받아 무릎 관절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일어나지 말고 있으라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드시지요? 그게 아니라 바르게 일어나는 습관이 필요해요. 혹시 일어나실 때 발 뒤꿈치를 신경 쓰시나요? 보통 일어날 때 무릎을 잡고 어이차하고 일어나고 계신 것은 아니시지요? 일어나실 때에는 다른 곳을 지탱하시고 발 뒤꿈치에 힘을 주고 일어나셔야 합니다. 뒤꿈치에 힘을 주시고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주시면서 일어나셔야 무릎의 하중을 줄이고 바르게 일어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습관, 좌식 습관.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좌식 문화가 발달되었다는 사실을 다들 아시죠? 그런데 이러한 좌식 습관이 내 몸을 망치는 주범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소파가 있더라도 바닥에 양반다리로 앉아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것은 매우 위험한 습관입니다. 하나씩 알아볼게요. 첫 번째 좌식 습관. 양반다리. 의자에 앉아서도 양반다리로 계시는 분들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요. 허리를 곧추 세우고 앉아있는 모습은 보기에는 바르고 좋아 보이지만 매우 위험한 자세입니다. 실제로 양반다리를 하게 되면 보통 무릎이 약 백삼십 도 이상 구부러지게 되고 한쪽 다리를 깔고 앉기 때문에 골반이 틀어지는 매우 위험한 자세입니다. 또한 체중의 약 일곱 배에서 여덟 배 정도의 하중이 무릎 관절로 가기 때문에 더더욱 위험한 습관입니다. 때문에 식사를 하실 때에는 식탁을 이용하시고 거실에 계실 때에도 의자나 소파에 앉는 것을 추천드려요. 두 번째 좌식 습관. 쪼그려 앉기. 쪼그려 앉기 자세 또한 매우 위험합니다. 이 자세 또한 체중의 약 일곱 배에서 여덟 배 정도의 하중이 무릎 관절로 가게 됩니다. 실제로 의사들 또한 쪼그려 앉는 자세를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김장을 하거나 간단한 손빨래 그리고 식재료를 다듬으실 때에는 귀찮으시더라도 최소한 작은 의자나 아니면 서서 다듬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세 번째 좌식 습관. 무릎을 꿇는 자세. 무릎을 꿇는 자세 또한 위험합니다. 마찬가지로 많은 하중이 무릎에 걸리게 되면서 체중의 일곱 배에서 여덟 배의 하중이 무릎에 가고 있는 관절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간단한 걸레질을 하시더라도 스탠드형 걸레를 사용하시고 최대한 무릎이 지면에 닿지 않는 것이 좋겠죠? 좌식 습관은 무릎에 많은 무리가 가는 습관입니다. 당연하게도 이러한 습관은 퇴행성 관절염을 쉽게 일으킬 수 있는 습관이니만큼 조심하고 항상 주의해주세요. 세 번째 습관, 습관적인 방향 전환. 길을 가다가 누군가 부르게 되면 무심결에 급하게 돌아보고 하시지는 않으신가요? 아니면 집에 무엇을 두고 왔다든지 가스불을 안 잠갔다든지 이러한 상황에서 갑자기 돌아서지는 않으신가요? 이러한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은 생각보다 매우 위험합니다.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은 관절의 각도가 급격하게 변하게 되고 체중이 관절에 집중되기 때문에 관절에 큰 압력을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축구나 농구, 테니스 선수들이 십자인대 파열이나 아킬레스건 손상이 오는 이유 중 급회전으로 인한 경우가 매우 많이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의 경우 관절의 유연성이 매우 낮기 때문에 더더욱 위험합니다. 만약 운동을 시작하신다면 급작스러운 방향전환이 필요한 운동을 피하세요. 또한 평소 마음을 편하게 가지시고 여유를 가져보세요. 누군가 부르거나 급하게 생각이 나더라도 몸은 천천히 움직이는 것을 추천드려요. 네 번째 습관, 등산과 계단 습관. 등산과 계단이 관절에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흔히들 관절에 좋은 운동을 생각하시면 등산이나 계단 오르기를 생각하시는데 잘못하면 내 몸을 망치는 주범이 될 수도 있습니다. 흔히들 산을 오르거나 계단을 오를 때는 지팡이나 손잡이를 이용하시는 경우가 많고 시간을 많이 들여서 조심해서 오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습관은 좋은 습관이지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려올 때입니다. 실제로 의사들은 등산을 할 때 내려오는 시간을 여섯 배 더 사용하라는 말을 합니다. 그만큼 내려오는 자세는 관절에 무리를 많이 주게 됩니다. 따라서 등산이나 계단 오르기를 하시더라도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하시고 내려오는 것을 신경 쓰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내려갈 때 더더욱 조심하시고 계단 오르기를 하신다면 올라가실 때는 걸어 올라가시더라도 내려오실 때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관절에 좋은 성분에 대하여 알아볼게요. 첫 번째 성분, 식이유황. 관절이 아프면 온천에 가고 싶어지시죠? 온천에 황이라는 성분이 관절에 도움을 주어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찾아가게 되는데요. 이러한 성분을 직접 먹으면 더더욱 좋겠죠. 그렇다면 식이유황은 어디서 섭취할 수 있을까요? 바로 양파, 마늘, 생강, 그리고 브로콜리에 많이 있습니다. 특히 유황은 관절의 염증을 감소시킬 뿐만 아니라 뼈 연골 조직 또한 보호한다니 최고의 음식이겠죠. 실제로 미국 연구조사에 따르면 십이 주간 무릎 관절이 불편한 환자에게 섭취하게 하고 확인한 결과 걷기와 계단 오르기 그리고 관절 통증이 개선되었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꾸준하게 섭취하시는 것은 어떨까요? 두 번째 성분, 콘드로이친. 슈퍼푸드 콘드로이친, 생소한 이름이시죠?
콘드로이친은 연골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 중 하나로 관절의 연골이 손상되었을 때 이를 복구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또한 콘드로이친은 연골의 수분을 유지하고 연골의 탄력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관절의 염증을 억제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성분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사라지고 때문에 연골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사람마다 다르지만 보통 사십 대가 되면 절반으로 감소하고 칠십 대가 되면 거의 소멸한다고 하니 섭취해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그렇다면 이름도 생소한 이 성분은 어디서 섭취할 수 있을까요? 상어의 연골, 소의 무릎 연골, 장어, 연어, 청국장, 토란, 버섯, 홍어에 많이 있다고 합니다. 콘드로이친을 섭취한 경우 전신 염증 수치를 감소시키는 것도 도와준다고 하니 꾸준하게 드시는 것은 어떨까요? 다만 보충제로 드실 경우에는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위험할 수 있으니 의사와 상의한 후에 섭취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엄마를 위해서 정보를 만드는 유튜브 정보 채널 딸아가기. 오늘은 관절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관리를 통해 관절을 개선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딸아가기와 함께 조심하고 공부하면서 건강을 지키는 것은 어떨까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항상 어머니들을 응원해요. 딸아가기.